사라지는 말은 가만치 못해. 둥두둥둥둥. 나는 건이 건너가. 둥 둥둥둥. 나는 건이 건너가. 둥 둥두둥. 난 이게 내 모든 걸리는 내 모습 오늘도 그렇게 웃어 엉기긴 카니세 그니까 등. 오우 씨, 복장 합격. 정렬의 레드인데. 아, 마법의 보디스 마스. 어우, 나도 코박주기 하고 싶다. 우당땅땅 와장창창. 코요테 신곡 나왔다고요. 코요테 뭐 3명 그대로 살아있긴 있습니까? 코요테. 어? 12아이가 저거. 때리. 덮쳐. 일단 역행은 다 덮쳐. 참참이. 아, 나도 코박죽 하고 싶다. 와, 씨, 앉았는데. 이케. 아, 사운드아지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시고. 아, 거기 좋았다리. 코박죽. 자이언트. 띠리리리리리리. 아, 3명 다 살아서 뮤직뱅크 나온다고. 야, 코요테 얼마만인가. 신지 거의 아줌마 다 됐겠는데, 신지. 아, 저기 10인가? 와, 이타. 안 통해. 샤이닝! 깨울! 깨울, 깨울, 깨울. 신지가 에마제랑 동갑. 아, 신지 이제 29살인가 보네. 아직 30대 안 됐나 보네. 한 팔, 신지 거의 아줌마 다 됐겠는데, 신지. 거의 신지 이모인데, 이모. 신지 이모인데.
좀 어떻게 생겼습니까, 신지? 뭐 세월에, 아니면 아직도 동안인가, 아니면 세월의 역풍을 제대로 받았나? 더 이쁘더라고. 아, 이게 나오다니.
KO.
까우!
Round 2.
빠바, 라이조 하이. 따라라. 반격기 좋고요. 네. 앵글 좋아요. 와, 저기 나오다니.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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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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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신지 살 많이 빠졌다고. 아, 바이올레트니 안녕하세요. 와, 씨, 흥치다 나네. 빠바바바바 빠바빠바바바바바바바바. 오예. 앵글이 너무 좋아요. 코박기 개목걸이. 앙.
Round 4. Fight.
아, 마법의 보디 스마시. 아, 너구리님 안녕하세요. 드디어가 아이가 아까 한번 놀린 거지. 그 원인을 알았어요. 플랫폼 풀면서 음속으로 안 해놨어. 그러니까 두 번 눌렸던 거지. 음속으로 했어야 됩니다. 때레레 때레레 때레레. 와, 씨, 몸통 박치기 했는데.
Great.
따라랭 때레레 때레레. 오, 오케이, 이도. 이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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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아. 그리고 여러분 아다시피 제가 소용돌이 대회 처음으로 킹으로 몇 달 만에 킹으로 참가했는데 S라인님한테 찌발렸어. 그리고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아직 대회에서 나의 킹의 폼이 안 올라왔구나. 그래서 오늘부터 킹 폐관 수련을 해야 되겠습니다.
밥으로 대회 출전했을 때는 뭐 좀 괜찮았거든. 근데 아까 전에 와씨 밀리니까 내가 뭐 해야 될지 약간 뇌정지가 오더라고. 아직 대회 폼이 안 올라왔어. 킹 더 열심히 연습해야 되겠습니다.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 킹 약해요. 와, 데미지 80%밖에 안 다네. 아씨, 마무리가 안 되네. <laughs> 야, 와씨, 피 존나, 존나 깎았는데. 아, 존나 억울한데. 존나 많이 깎았는데. 거의 폴이 부럽지 않았다, 방금. 그래, 이런 거 훅사 보고 때리고 옛날 엠아재 폼 찾아야 된다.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나도 안 보여. 게이르? 킹은 그대로예요. 시즌 1이나 시즌 2나 바뀐 게 있는데 뭘 그닥 차이 없어요. 또이또이야, 또이또이. 네네네네네. 어이야, 카운터냐. 찹찹이! 뭐라고? 찹찹이! 내가?
수련하시는데 뭐라도 드시면서 하세요 키읔.
아이고야! 아이고, 아프겠다. 그냥, 아, 이거 뭡니까, 이것도. 아씨. 아, 폐관 소리 하는데 고생한다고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과제 쓰겠습니다. 제 사리사욕에 채우겠습니다. 땅땅. 와, 질러버리네. 아, 연호 아저님 어서오세요. 우왕! 파죽의 삼연승. 들어가세요, 연호 아저님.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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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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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
Round 1. Fight.
이케 우당탕탕 우와장창창 이케.
KO. Round Fight.
롤링, 오케이. 도전! 일단은 롤링 말고 딴 루트. 그렇지. 딴 루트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딸피에서 롤링을 쓰는 거야. 완벽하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뭐 야메룬다.
KO.
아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3. Fight.
피가 없을 때 롤링을 써야 되는데. 아, 야래, 야래.
Round 4. Fight.
에라이 모르겠다, 이씨. 그렇지. 이렇게. 좀 피를 많이 깎아놓고. 지금이다! 이거 100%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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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KO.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와, 저 PS, 씨. 롤링은 푸나. 아, 그 이불로 또 지 갖고 할 수도 없고, 아, 뭐 야베룬다 하네.
Round 1. Fight.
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元気ですか、どうぞよろしく、まだまだ。青い空。 오, 저 엎어 질러버리네. 철권 한번 하면, 한 판 더 미션 오케이. 철권 한번 하면, 뭐 방송할 때만 해요. 보통 한 뭐 3, 4시간 하지 않습니까? 한 번 하면. 아씨. 아, 쉽지 않네.
Round 2. Fight.
띠리띵, 띠. 아, 이 조도 못 먹나. 거의 미션 공짜인데. 와, 야라다,
Round 3.
다다.
Fight.
아, 저거 보디 들어갔는데.
오른 자이언트 좋구요. 샤이닝!
Round 4.
띠리딩 띠리딩 샤이닝. 와, 이거
KO.
차분하게 차분하게. 근접 샤이닝 그냥 연습하는 수밖에 없는데. 전기처럼 보이는 투기, 그 투기 아이템 목록이 있어요. 맨 뒷중에 가면 투기 목록이 있어요. 제발! 제발 좀! 야! 트루테카도 올라가서 좋은 게 아니고 미션을 깨서 기쁘다. 아씨, 승단에서 좋은 게 아니고 미션 깨서 좋다. <laughs> 그게 원코인이네. 폐관 수련 중이다. 폐관 수련.